전문 금융기관들, 전문가들이 이제 가입을 한 거죠. 이를테면 뭐 노무라 증권, 비엔피 파리바, 뭐 로얄 뱅크 오브 스코틀랜드, 이런 홍콩 샹하이 뱅크 이런 데도 뭐 해가 손해 났고요. 뭐 심지어는 스티븐 스필버그도 여기 투자했다가 손해 났고요. 그다음에 뭐 엔와이유도 손해 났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한국 회사도 여기 이렇게 많이 투자했다 라는 거고요. 그 중에 하나가 어, 여기 있네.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관리공단. 예. 아니, 제가 연금 받아야 되는 건데 여기서 이천만 달러 손해 봤대요. 큰일 났어요. 라는 거죠. 그죠? 예. 그러니까 심지어는 전문가들도 높은 수익 때문에 그 안에 숨겨진 사기의 위험을 어, 판단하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쉽지 않은 이야기다라는 거죠. 우리 지금 하고 있는 게 high risk high return이었잖아요. 그죠? 예. 또는 high return high risk였잖아요. 그러니까 어, 뭔가 위험이 크면 위험을 다시 표현하면 변동성이라고 표현하는데, 근데 이제 뭐 그 이게 몇 년도 논문이죠? 이천육 년도 논문. 그 다음에 한국에서는 이천십사 년도 논문. 그래서 뭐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저변동 저변동성 이상현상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high risk가 로우 리턴이다. 여기 지금 이 논문 보시면 뭐죠? 이 피원이 뭐냐면 변동성이 낮은 오분의 일. 그러니까 이 그룹을 다섯 개로 나눠가지고 과거에 변동성이 낮았던 종목을 피원, 그다음에 과거에 변동성이 높았던 종목을 피파이브, 그죠? 그럼 우리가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이야기했으니까 그러면 여기에 수익률은 낮고 그 다음에 여기에 수익률은 높아야겠죠. 근데 어, 이 뭐 이 기간 중에 계산해 보니까 가장 낮은 변동성은 오히려 더 높은 수익률이 나, 평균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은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들의 이 수익률을 계산하니까 마이너스가 나오더라는 거죠. 그래서 어, 낮은 거에서 변동, 저변동성에서 고변동성 빼니까 오히려 아주 높은 수익을 올리더라라는 게 지금 이 논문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방금까지 했던 이야기의 반대가 된 거죠. 뭐 어떤 거예요? 어, high risk, high return이 아니고 low risk, high return이죠. 그래서 저변동성 이상현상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 사람들은 변동성을 싫어하는 게 아니고 변동성을 좋아하는 거죠. 그러니까 고변동성 종목이 가격이 올라가겠죠. 좋아하니까, 많이 사니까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 정도로 올라가면 안 되는 건데 올라갔으니까 그 다음에 가격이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수익률이 낮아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 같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예 어, 이 보면 저변동성이 높은 수익을 올리니까 저변동성 종목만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이티에프가 만들어져 있기도 합니다. 지금 이 여기는 이제 이티에프 중에 시총 일 위부터 오 위까지를 이제 두고요. 그다음 여기 있는 것들이 뭐냐면 이 저 low vol 아니면 high vol, 예, volatility 관련되는 그런 이티에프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low vol이죠. Low vol, 저변동성, low vol, low vol, 최소 변동성, low vol, low vol인데 어, 심지어는 여기는 보니까 high vol active 하는 것도 만들어 놓은 거죠. High vol이 어, 이 low vol보다 훨씬 이 변동성이 낮은데, 아, 저 수익률이 낮은데, 그렇지만 올라갔다 떨어지는데 이 올라가는 시점만 잘 잡아내고 떨어지는 거는 우리가 피한다면 높은 수익률이 올 수 있지 않냐 해서 만들어진 게 지금 요거고요. 요게 지금 이 시총 순위로 삼백삼십삼 위고요. 오히려 low vol은 더 낮아져 있다라는 거죠. 자, 왜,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High risk high return이라 그랬는데 그게 아니고 low risk high return이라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 벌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 뭐냐면 사람들은 뭔가 복권 투자 성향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high risk 종목에 투자하면 어, 내가 복권 터지듯이 대박 터지는 게 있을 거니까 여기에 투자하겠다라는, 그래서 그 이 변동성이 큰 종목이 주가가 더 올라가 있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또는 이런 거죠. 내가 이 가격이 고변동성이니까 올라가기도 잘 올라갈 거고 떨어지도 잘 떨어질 건데 올라가는 시점은 내가 잘 선택하고 떨어지는 시점에서 내가 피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과연 그 시점을 선택할 능력이 과연 나한테 있을까라는 거죠. 근데 이제 이 행동 투자론 또는 행동 경제학에서 널리 알려진 게 사람들은 굉장히 자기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하는 거죠. 그걸 과신이라고 그러는데 과신이 있는 것 같고요. 또 왜 내가 투자 능력이 있다고 과신하냐면 이런 거죠. 과거에 내가 돈을 벌기도 하고 돈을 잃기도 했는데 돈을 번 거는 기억을 하고 있는 거죠. 돈을 잃은 거는 잊어버리는 거죠. 이제 내가 내 스스로 믿음을 갖기를 내가 평, 평균적인 사람보다 훨씬 투자 능력이 있습니다라고 내가 믿고 있으면, 그러면 돈을 버는 일이 벌어지면 그렇지, 어, 어, 내 돈 벌 능력이 있는 거지 하면서 이제 어, 당연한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만약 돈을 잃었잖아요. 그러면 아니 뭐 어쩌다 보면 벌고 잃을 수도 있지만 이건 뭐 아주 작은 사소한 일이 한번 벌어진 거야 하면서 그걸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한 거죠. 그걸 보고 뭐라 하냐면 확증편향 이렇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왜 과신을 하냐면 확증편향이기 때문에 과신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마 고변동성 종목이 훨씬 더 수익률이 낮고 high risk low return의 일이 벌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실은 위험을 어, 싫어해야 되는데 위험을 회피해야 되는데 회피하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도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실제 주식 투자에서 수익 가능성이 어느 정도 되고 손실 가능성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한번 보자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이제 과거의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본 거죠. 이건 미국인데요. 미국의 천구백이십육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만약 일 달러를 투자했더라면 지금 한 얼마가 돼 있을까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 주식 보니까 이게 지금 뭐지? 요, 요 보랏빛이 어, 대형주네요. 대형주. 대형주의 연평균 수익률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되는. 소형주는 십이 퍼센트. 그죠? 그 다음에 미국 단기국채는, 아, 아니다. 미국 장기국채는 오 퍼센트. 미국 단기국채는 사 퍼센트. 그 다음에 물가 상승률은 삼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 주식 투자하면, 어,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구나. 수익 가능성을 지금 본 게 되겠죠. 그죠? 근데 사실은 이 차트를 보면서 그것만 보시면 안 되겠죠. 뭐냐면, 요런 것들을 봐야겠죠. 이런 시기에는 이 시기에 만약 투자해가지고 이 시기에 팔았다면 그 이만큼 손실도 볼 수 있었다는 거죠. 근데 어, 보니까 가령 미국 장기 국채는 뭐 손실을 보긴 하는데 이 주식 손실 보는 것보다는 좀 덜하지 않냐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보다 주식은 훨씬 더 위험한 거죠. 그리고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아, 주식 투자는 위험하긴 위험하지만 장기 투자한다면 그래도 어, 이 저 국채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낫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이거는 좀 더 더 과거로 간 거예요. 지금 천팔백십육 년이니까 훨씬 더 갔네. 한 이백 년을 보겠다라는 거고요. 천팔백일 년에 이런 투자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라는 건데, 그렇게 이야기하면 주식은 한 팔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채권은 오 퍼센트, 그 다음에 단기채는 사 퍼센트, 그 다음에 이게 금이네. 어, 금은 삼 퍼센트, 그 다음에 물가 상승률은 일 퍼센트, 이 정도 나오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장기적으로 보더라도 어, 이 주식에 투자하는 거는 꽤 괜찮은 것 같네 라는 걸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역시 마찬가지로 뭐예요? 이 밑으로 떨어지는 것들을 보니까 꽤 다른 자산에 비해 가지고 많이 떨어지는 거죠. 예. 이 그림에서 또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 뭐냐면, 어, 금 같은 경우에는 이 주식 떨어지는 것만큼도 꽤 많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주식만큼 위험한데 실제 이 올라가는 수익률은 얼마 안 되는 삼 퍼센트밖에 안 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금은 역사적으로 별로 매력적인 자산이 아닙니다. 최근에 보면 뭐 통화도 너무 많이 발행되고 해가 인플레이션도 많고 하니까 안전자산으로 금을 이야기하는데, 금은 수익률이 너무 낮기 때문에 금에는 투자하는 대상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미국 이야기입니다.
한국 이야기입니다. 이제 한국은 어, 이천육 년부터 지금 그림을 그렸네요. 데이터가 없어가지고 이천육 년부터 그림을 그렸고요. 그림을 그려보면 지금 요게 뭐죠? 이 오렌지 색깔이 코스피입니다. 코스피. 그리고 코스피는 연평균으로 한 오 점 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올렸고요. 어, 국고채는 삼 점 칠 퍼센트 올렸고요. 그 다음에 이 회색이 전국 아파트인데 전국 아파트가 사 점 삼입니다. 그러니까, 어, 부동산에 투자하는 것보다 주식에 투자하는 게 더 낫네요. 라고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왜 안 되냐면 이 위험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굉장히 위험하죠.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꽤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천십팔 년에 투자해가지고 이천이십 년에 팔았다면 저는 손해봤을 거라는 거죠. 근데 부동산 어때요? 아, 물론 이 시기에 떨어졌네요. 부동산 가격이. 이천팔 년도에서 말에서 이천구 년도 초까지 부동산 가격이 떨어졌네요. 뭐 여기도 좀 떨어지네요. 크게 떨어진 건 아닌데 하여튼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삼 년에 부동산 가격이 좀 떨어졌네요. 그죠? 근데 주식하고 비교하면 어때요? 훨씬 떨어진 게 적죠. 그죠? 그 시기에 따라서는 주식은, 어, 이 국고채에 투자하는 것보다도 못하네요. 이럴 때. 어, 주식이 상당히 매력적인 거는 언제냐면 지금 이 시기네요. 이천이십 년 삼월에 코로나 때문에 주가가 폭락했다가 그 다음 V자로 반등하고 그 다음 계속 올라갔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 시기가 상당히 주식이, 어, 한 건데 이거는 이상 평소하고 좀 다른 그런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이 다시 미국 이야기인데, 어. 그러니까, 어, 이제 수익률의 평균은 이제 대, 그 대형주 같은 경우에 십일 점 구 퍼센트인데 그거의 분포도 이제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가령 평균이 여기라고 치면 영이, 여기가 영, 영 퍼센트라고 하면 이렇게 손해 볼 수도 있으니까 이 손해 볼 가능성이 어느 정도인가를 보셔야 되고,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미국 회사채나 아니면 미국 정부채는 상당히 매력적인 거죠. 손해 볼 가능성이 거의 없으니까. 물론 수익이 평균적으로 높을지는 않겠죠, 얘들보다. 예. 그러니까 오히려 주식보다 단기 국채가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단기 국채는 항상 플러스니까 거의. 그러니까 이거 손실 보면서 생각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가령 그 워렌 버핏 같은 경우에는 주로 주식에 투자를 하는데 그 나머지를 어디에 투자를 하고 있다고요? 미국 단기 국채에 투자를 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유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얻는 수익은 적지만 대신에 위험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이 어, 어떤 의미에서 보면 그 위험을 감안한다면 별로 그렇게 매력적인 자산이 아니고요. 그래서 어, 이제 이런 걸 계산해 봤습니다. 이제 이 전기간 또는 최근 오 년의 기간 동안에 국고채, 코스피, 그다음에 전국 아파트의 수익률의 연평균도 구해보고요. 그다음 표준편차도 구해보고 이렇게 했는데 해보니까 어떻다는 거예요. 어, 이 표준편차 대비해가지고, 그러니까 이 샤프 비율 하는 게 뭐냐면 평균을 분모에 두고 나누기 표준편차인 거예요. 그러면 주어진 표준편차 일 단위당 평균이 한 몇 프로입니까? 하니까 국고채는 일 점 칠사예요. 코스피는 영 점 삼팔이고요. 전국 아파트는 일 점 사사예요. 그러니까 어, 주식 투자하는 게 한국에서는 별로 그렇게 매력적인 게 아닌 거죠. 위험 고려한다면 별로 아닌 거죠. 그리고 이천, 최근 오 년으로 봐도 마찬가지죠. 별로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은 거죠. 그리고 이제 뭐예요? 이 뭔가 이 주식하고 국고채하고 어, 전국 아파트를 뭔가 제가 이렇게 배분할 수 있겠죠. 그 배분했을 때 가장 이 위험을 최소화하는 했을 때 퍼센티지가 어떻게 나오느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국고채 거의 한 팔십 퍼센트 투자하고, 그 다음에 코스피에는 거의 투자하지 말고 전국 아파트에 한 이십 퍼센트 투자하면 맞는 정도 된다라는 거고요. 어, 요거는 뭐냐 하면 우리가 앞 시간에